에, 어떻게 신청하고 어디에 신청하고 뭐 신청 제한은 없나. 개인회생은 이제 법원에 신청을 하는데 신청인 거주지나 직장 소재지 관할 법원에만 신청이 가능한 거예요. 그래서 서울이 직장이고 서울이 그 집인 사람들은 춘천이라든지 뭐 제주지방법원 이런 데다 신청이 불가능합니다. 개인 워크아웃은 신용회복위원회에 신청을 하죠. 지역 제한이 없습니다. 본인이 편한 곳에서 이제 신청하면 되, 됩니다. 두 번째로 신청 시기 그리고 어, 나홀로 신청이 가능한가를 좀 따져볼 것인데, 개인회생은 연체 전에도 신청이 가능하죠. 그리고 요즘 코로나 때문에 뭐 장사가 안 된다든지 그리고 좀 소득이 줄어가지고 다음 달 신용카드가 연체될 것 같으면 연체 전이라도 미리 개인회생은 신청이 가능합니다. 그런데 나홀로 신청이 가능한가? 아, 신청은 할 수가 있어요. 그런데 좀 복잡해가지고, 예, 복잡해서 본인이 혼자 하기는 쉽지는 않을 거라서 전문가 도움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. 신용회복위원회는 이제 세 가지로다가 이제 나눠지는데요. 첫 번째가 연체 전에는, 연체 전에는 신속채무조정이고요. 연체 삼십일 일에서 팔십구 일은 프리워크아웃을 신청할 수가 있는데, 연소득이 사천만 원 이하인 경우에는 삼십 일 이하 연체가 되더라도 프리워크아웃 신청이 가능합니다. 구십 일 이상 연체가 되면 개인 워크아웃을 신청할 수가 있죠. 그런데 개인 워크아웃은 나홀로 신청할 수가 있는가, 이런 이제 문제가, 질문이 있을 수가 있는데요. 개인 워크아웃은 원래 나홀로 신청하게 돼 있어요. 나홀로 신청하는 것이고 복잡하지가 않고 단순합니다. 그래서 기본적인 서류하고 신분증 가지고 신용회복위원회 방문하면 절차 진행을 다 알아서 해줍니다.